자, 사 번부터 볼게. 반지름 길이가 루트 십인 원이 있다 그랬거든. 어, 그럼 이게 루트 십, 이것도 루트 십, 루트 십이란 얘기겠지. 자, 그리고 어, 에스원, 에스투? 이 넓이를 에스원이라 하고 이 넓이를 에스투라 하자. 그리고 요 마주보는 거를 이 루트 오라 하자. 이렇게 돼 있어. 맞지? 자, 그런데 문제에서 에스원 대 에스투가 사 루트 이라 했거든. 넓이 한번 구해보자. 그러면 에스원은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십 곱하기 루트 십, 여기를 알파 쓸게. 알파. 요 각을 알파, 여기를 베타라고 쓸게. 괜찮지? 그러면 곱하기 사인 알파, 그 다음에 다시 에스투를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십 곱하기 루트 십 곱하기 사인 베타. 이거 대 이거 한 개, 아, 여기다가 뭘 곱한 게? 삼을 곱한 거랑 여기다가 사를 곱한 거랑 두 개가 같다 그랬어. 자, 그러면 얘는 다 똑같으니까 삼 사인 알파랑 사 사인 베타랑 같다는 거는 알 수 있겠다. 요거 한 개 알아냈고, 비씨 길이가 이 루트 오다 했으니까 여기가 제곱하면 십, 얘가 제곱하면 십, 얘가 제곱하면 이십이지. 그래서 직각으로 만들어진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구십 도가 삼백육십 도거든. 그치? 그러면 우리는 베타 대신에 뭐라고 바꿀 수 있냐면 이백칠십 마이너스 알파라고 바꿀 수 있고, 잠깐, 그러면 삼 사인 알파는 사의 사인 이백칠십 마이너스 알파로 바꿀 수 있는데, 이백칠십이면 이백칠십 마이너스 알파면 삼, 사분면이거든. 삼, 사분면이고 구십이나 이백칠십 기준일 때는 코사인으로 바뀌어야 돼. 그지? 그리고 일, 이, 사분면이 플러스니까 나머지는 마이너스가 될 거다. 자, 그러면 삼 사인 알파랑 마이너스 사 코사인 알파랑 같다는 거를 알아냈다. 맞지? 잠깐만. 자, 구하고 싶은 게 뭐야? 에이비 길이잖아. 그러면 에이비 길이에서 우리가 이 각을 알파라고 둔 거고, 지금 여기에서 알파 값이 이거분의 이거 하면 탄젠트 알파 아니야? 탄젠트 알파가 삼분의 사로 내려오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 될 거고, 그러면 탄젠트 알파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면 코사인은 얼마 되지? 코사인 알파는 음, 코사인 알파. 자, 이게 알파가 둔각이라는 거는 알았고, 둔각이면 이게 삼분의 사인데 얘가 피타 쓰면은 오가 되니까 코사인 알파는 둔각이면 이 사분면에서 이 사분면에서 마이너스 될 거고 오분의 삼이다 라고까지 구할 수 있겠지. 알파라고 두면. 자, 그럼 코사인 알파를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라고 구한 거 가지고 뭘 찾냐면 코사인 정리를 쓸 거야. 이게 루트 십, 루트 십이고 얘 지금 구하는 게 목적이잖아. x. 그럼 코사인 알파는 이 곱하기 루트 십 곱하기 루트 십 분의 얘 제곱, 얘 제곱 빼기 x 제곱 한 게 얼마다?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다. 약분하면 십이랑 약분하니까 이가 남지? 십하고 오랑 약분했으니까. 그럼 사를 이쪽 곱해주면 마이너스 십이, 이십 마이너스 x 제곱. 그럼 x 제곱은 삼십이가 될 거고 x는 사 루트 이가 정답이 되겠다. 충분히 어려운데 한번 연습해 보시고.